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칠 쪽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부르심을 받고 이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께 함께 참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한 번 더 우리 인사하실 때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보이십니까? 웃으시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네, 정말 우리가 서로 서로를 바라볼 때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지난주에 어, 이게 우리가 모두가 다 앞, 맨 앞자리로 나오는 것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우리 한 주에 한 칸씩만 앞으로 이렇게 나오자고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렸는데 정말 한 칸씩 앞으로 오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다음 주가 기대가 되고 또 우리가 다 이렇게 앞자리에 모여서 함께 마주 대하면서 또 주님을 예배하는 날을 또 꿈꾸며 기대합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앞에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으로 최고의 사귐 하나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제목을 한번 같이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시작. 최고의 사귐 하나됨. 아멘. 지난주에 우리가 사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땐 나의 아픔도 나의 질병도 나의 고통도 다 잊어버리게 되는, 낫게 되는 그러한 경험을 했어요 라는 그러한 간증을 앞서 나누었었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사귐을 가질 때, 누군가 사랑할 때 우리는 모든 것들을 이기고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것은 바로 주님과 사귀자, 예수님과 사귀자, 항상 예수님께 묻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의지하면서 의식하면서 주님으로 살자, 이것이 바로 사귐이다 라고 이렇게 같이 나누었습니다. 다 기억하시죠? 아멘? 네, 아멘? 네, 이 시간은 아멘을 안 하시면 제가 매주 이야기하게 되잖아요. 이 자리는 어떤 말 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시간이 아닙니다. 말쟁이, 저는 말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는데, 이 자리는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정말 제가 떨리는 마음으로 또 선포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냥 방청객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아멘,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라는 그러한 아멘의 고백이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 혼자 말하는 시간이 아니라 여러분과 같이 대화하고 교제하는 그러한 설교 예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도 했습니다. 예배 시간에 기도도 했어요. 그래서 한 주간의 나의 삶을 뒤돌아보면서 내가 과연 예수님과의 더 깊은 사귐을 가지고 갔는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서로에게, 자신에게 물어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냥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내가 잘 누군가에게 들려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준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 먼저 내가 은혜가 되고 이 말씀 내가 순종하는 말씀이 되어야 되겠구나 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말씀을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 주간에 더 그 말씀 때문에, 그 결단의 기도 때문에 더 주님께 묻고, 아, 주님이 원하십니까? 주님이 이것을 어떻게 결정하십니까? 라는 그러한 항상 묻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습니다. <coughs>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영 안에 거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직장도 회사도 또 뭐 학교도 가정도 가지 말고 여기 모여서 우리는 계속 기도만 합시다, 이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영 안에 거하는 시간.
잘 때도 영 안에 거하고, 자기 전에도 기도하고, 눈 떠서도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때문에 난 행복합니다. 당당합니다. 라는 그런 고백으로 눈을 뜨는 것. 밥을 먹으면서도, 또 걸어가면서도, 또 어디 이동하면서도, 또 공부를 하면서도, 또 일을 하면서도 항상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영 안에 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사귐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처음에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만나도 사귐을 가질 때도 낯설어요. 어색해요. 지금 이렇게 부부가 된, 뭐 저와 저 아내처럼 이렇게 부부가 된 사람들도 처음에 만날 때는 어찌나 그렇게 낯설고 막 그 자리가 별로 이렇게 자연스럽지도 않고 피하고 싶고 막 그런 느낌이 있었는지, 친해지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사귐을 갖고 하나님과의 그러한 깊은 임재와 교제 가운데 갈 때도 어떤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어떤 하나님의 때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요, 한 번 해보고 포기하지 마셔요. 이 말씀을 붙잡으시고 이 말씀의 소망을 가지시고, 그래, 이 말씀이 얼마나 멋진 말씀이냐, 이 말씀이 얼마나 능력 있는 말씀이냐, 이 말씀이 얼마나 사랑의 말씀이냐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소망하면서 끊임없이 더, 더 추구하고 더 기도하고 더 달려 나아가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깊은 사귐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동일하게 깊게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제가 예전에 나무에 물을 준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나무나 뭐 이렇게 물 준 적 있어요? 근데 저는 어떻게 물을 줬냐면, 한 백 미터 되는 호수가 있어요. 근데 그 호수에 이제 나무, 큰 나무들이 있으니까 나무에 물 주는 데만 한 세 시간 정도 걸려요. 여러분들 그렇게 물 줄 적 있어요? 물줄기에다가 물 이렇게 조금씩 주는 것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그렇게 물 준 걸로는 뭐 나무에 물 줬다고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세요. 네. 저는 한 세 시간 정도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되는 호수를 가지고 이렇게 땡겨가면서 이렇게 물을, 예, 많은 나무들을 몇 시간 동안, 오랫동안 이렇게 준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호수들 안에 많은 이물질들이 들어 있었어요. 이끼들도 껴 있었고. 그런데 물을 틀었더니 그 물이 나오면서 호수 안에 딸려 있는 그런 이물질들, 이끼들이 같이 막 딸려서 지저분한 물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물은 깨끗한 물을 틀었는데 왜 호수 안에 있는 그 통로에 있는 지저분한 이물질들이 딸려서 물을 더럽게 만드는구나 라는 그러한 체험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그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도전을 받아서 우리가 그것을 순종하며 누리며 누리기 위해서 나아갈 때, 처음에는요, 아직 깨끗하지 않은, 아직 처리되지 않은 우리의 육신과 세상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은 그러한 모습들이 결과물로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물을 계속 틀어놓으면요, 결국에는 그 이물질이 다 빠져나오고 깨끗한 지하수, 깨끗한 물이 나오게 되는 모습을 저는 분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물 주는 걸 통해서 어떻게 또 이 경험을 통해서 이 자리에 또 말씀을 하게 하셨는지 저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 그래, 내가 처음에 낯설고 처음에 안 되는 것 같고 처음에 힘든 것 같아도 내가 이것을 끝까지 붙잡고 달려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깊은 사귐과 교제 가운데 누구보다 행복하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래, 이 말씀에 도전을 받으시고 이 말씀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나와 사귀기를 원하시는 것이구나. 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나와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구나 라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깊은 하나님의 체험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이 주님의 기도가 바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이 말씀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과 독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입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세 분이신 삼위이신 하나님께서 완전히 하나로, 사랑으로, 존중으로, 또 하나됨으로 연합, 완전한 하나됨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구별할 수 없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연합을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이제 우리와 갖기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사귐을 갖되 구별할 수 없는 완전한 하나로서의 사귐을 갖기 원한다 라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기도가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다면 그거만큼 놀라운 기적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 하나님의 연합, 하나님의 하나됨, 그것이 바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면 그것은 최고의 기적이요 최고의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귐을 가지고 가서 더 깊은 사귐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됨을 누린다는 것은 놀라운 기적입니다. 놀라운 축복입니다. 이것을 기대하시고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른 것, 내가 하나님 이거 갖고 싶어요, 나 이거 필요합니다, 이거 먹고 싶어요, 응답해 주세요, 그거 응답받는 것이 우선이 아니라 주님, 예수님께서 하신 이 기도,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내가 하나, 그들도, 그들도 나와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가 우리 가운데 체험되고 누려질 때 이것이 바로 우리의 최고의 간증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모두가 하나 되기를 원해요. 세상 나가도 하나 되자고 이야기를 하고요. 지금 막 어, 당을 나누어서 싸우고 있는 국회에서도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 하나 됩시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 돼서 잘 나가봅시다. 좋은 나라를 만들어 봅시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 되지 못하잖아요. 너무나도 하나 되지 못한 이 세상의 모습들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너무 쉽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도 하나됨을 이야기하고 소망하고 있지만 결국 하나 될 수 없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지난주에 한 청년이 홍콩으로 출장을 갔다 왔대요. 출장에 갔다 왔는데 너무나도 놀랐대요. 전쟁터 같았대요. 뭐 사람들이 서로 서로 어, 돌을 던지고 서로를 죽일 듯이 이렇게 싸우고 대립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정말 뉴스로만 봤을 때는 아, 저렇게 왜 이렇게 폭력 시위를 심하게 하지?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잖아요. 우리가 뉴스를 봤을 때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가서 직접 보니까 너무나도 심각하고 너무나도 무서운 그런 전쟁터를 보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아, 정말 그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또 믿는 자들을 위해서 또 그곳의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요, <clears throat> 어딜 가나 나누어지고 갈라지고 다툼, 다툼이 끊임없는 것이 바로 세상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교회 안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는 주 예수로만 하나가 될 수 있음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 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면서 하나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또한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 우리는 주 예수를 부릅니다. 한번 불러볼까요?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부를 때 우리가 그냥 습관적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부를 때 주여, 내가 주님 계신 내 영으로 돌이킵니다. 내가 주 예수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로 아무리 애쓰고 노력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스스로 애써서 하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이 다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얼마나 땅덩어리가 좁습니까? 하지만 동과 서가, 남과 북이 나누어져 있고 또 이념적으로도 진보와 보수가 나누어져 있고 또 빈부, 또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와 얼마나 나누어져 있고 또 세대 간에 얼마나 나누어져 있습니까? 이거 따지고 보면요, 세상은요 나누어진 것밖에 없어요. 이것을 하나로 모으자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봤자 역사적으로 결과적으로 하나된 모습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가치에, 세상의 교훈에 우리의 마음을 두지 않고 하나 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부부도 마찬가지예요. 부부도 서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무리 고백해도요, 정말 영원히 진짜 하나됨의 사랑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부부가 최고의 사랑을 가지기 위해서는 주님을 사랑해야 돼요. 주님 한 분을 바라보면서 그분만을 사랑하면서 고백하면서 함께 부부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비로소 주님 안에서 부부가 하나된 사랑, 하나된 사귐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연인도 마찬가지예요. 연인도 나 사랑해 확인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누구를 마음껏 참된 사랑을 줄 수 없는 사랑, 사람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지난주에도 얘기했잖아요. 우리는 사랑의 양동이가 있어요. 이 양동이에 사랑이 채워져야지 비로소 우리는 만족을 느끼고 다른 누군가가 보이기 시작하고 그 사람도 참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요, 사랑의 양동이에 사랑이 다 비어 있어요. 다 비어 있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남자 여자 만나서 나 사랑해 사랑해 묻기만 받기만 원하는 것입니다. 비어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사랑의 양동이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달려나아가는 자가 되어서 주님으로 만나고 주님으로 하나 되고 주님으로 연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원수는요, 갈라놓는 일을 계속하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기억, 분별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사단은요, 타락한 이후에 지금까지, 앞으로도 주님 오시기 전까지 계속 그가 할 일은요, 이간질하고 갈라놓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교회 안에서, 교구 안에서, 지역 안에서 갈라놓는다. 마귀의 역사예요. 부부 가운데, 가정 가운데, 직장과 우리 뭐 학업 가운데 갈라놓음의 역사가 있다. 이건 분명하게 마귀의 역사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분별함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마귀는요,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킨 그러한 마귀예요. 그리고 살인을 저지르게 하고 또 바벨탑을 쌓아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철저하게 갈라놓고 사람과 사이를, 사람 사이를 갈라놓게 하고 나라와 나라 사이를 갈라놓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일이다, 마귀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됨의 역사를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곳뿐만 아니라, 이곳은 물론이겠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또 우리의 교구 안에서 정말 하나됨의 역사, 주님 통하여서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만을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우선합니다. 정말 내가 최고의 사귐인 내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붙잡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면, 그러한 성령의 사람, 예수 생명의 사람이 된다면 우리는 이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한 주간의 삶 가운데 각자의 그 상황과 환경 가운데 흩어지라 할지라도 우리 때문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됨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학교와 반이나 직장이나 사업이나 그 어디에 우리가 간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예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와 사귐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그곳이 분열됐던 곳이 하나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우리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그럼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요, 서로 이야기를 할 때도 주 예수를 말하는, 통하, 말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세상에 내가 즐거웠던 일, 쾌락의 일, 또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세상과 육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 될 수 없습니다. 다 생각이 각각이고 또 우리는 죄성이 있고 연약함이 있어서 절대로 우리는 하나 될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주님을 선포하고 간증을 말하고 말씀에 은혜 받은 것을 이야기하고 말씀 묵상을 나누고 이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때 정말 진정으로 영 안에서 하나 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뜻과 역사는 하나됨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다른 사람과 갈라져 있고 다른 사람과 다투고 있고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 기도가 어떻게 상달되어서 응답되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이 하나됨 안에 거하는 기도의 응답을 위해서도 또 나의 좀 만족을 위해서도 또 인생의 축복을 위해서도 우리의 모든 삶을 위해서도 하나됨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했습니다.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추수감사절이에요. 이 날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감사해야 됩니까? 우리가 지난 날 동안 많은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도 물론 감사하지만 먼저 구원에 대한 감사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살찌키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셨구나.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셨구나. 그리고 그 주님께서 하늘의 위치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내 안에 와셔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통해 사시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이 말씀을요, 이 복음을요, 그냥 아는 정도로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항상 들을 때마다 감격이 있어야 되고 항상 들을 때마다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상황과 환경, 정말 힘든, 정말 아프고 어려운, 가난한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누구라도 한 사람도 빠짐없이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 건짐받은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내주하시는 그리스도, 하나님 차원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차원으로 말하고 하나님 차원으로 행하고 하나님 차원으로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시고 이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더 많이 감사하고 항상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에베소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이 말씀을 우리의 영으로 받아서 정말 내가 하나님과 원수된 그 상황 가운데서도 정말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만나면 심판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처지에 있는 내 모습, 하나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원수된 나를, 하나님을 대적한 나를, 하나님을 먼저 떠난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용서하길 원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분의 모든 것 주심을 통하여서, 생명 주심을 통하여서 화목케 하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는 그 감격이 회복되는, 그래서 주님 내주하시는 그 주님과 기꺼이 기뻐함으로 하나됨의 역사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면서 어떨 때는 기뻐하고 어떨 때는 낙심하고 어떨 때는 원망하고 어떨 때는 감사한다면 그것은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도 잘 되면 기뻐하고 감사해요. 하나님은 아니지만 어떤 대상에게 그냥 어 좋다, 감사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달라야 합니다. 그렇구나. 내가 받은 구원이 이러한 구원이고 내가 누리고 있는 축복이, 내가 주님과 하나 함께 연합됨이 얼마나 큰 축복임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하시면서 이 최고의 사귐인 하나됨의 축복을 더 깊이 더 많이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